뻗었다가 당겨오면서 팔도 이렇게 돌려보고 바깥으로. 자, 팔이랑 몸통이랑 이렇게 일자가 돼요. 그럼 날개뼈가 또 이렇게 모아지거든요. 돌려보고 다시 앞으로 뻗었다가 당겨보시고 어깨 힘 빼고 어깨에 힘이 빠져야지 팔이 돌아가요. 날개뼈를 모아야 돼요. 팔을 돌린다 생각하지 말고 날개뼈를 모아서 벌린다 생각하세요. 팔을. 다시 뻗었다가 다시 날개뼈 더. 그렇죠. 이렇게 되셨어요. 다시 뻗었다가 당겨오면서 날개뼈만 모으면 돼요. 팔 안 돌아가신 분은 안 돌려도 돼요. 다시 앞으로 뻗었다가 다시 당겨오면서 날개뼈를 다시 뻗었다가 날개뼈를.